먼저 꽃으로 회전하기 감상하시고, 두 번째 꽃으로 태극기 만들고, 끝으로 포토샵으로 태극기 만들기 따라 해 보시겠습니다. 이어서 꽃으로 태극기 만들기를 감상하시겠습니다. 이어서 포토샵으로 태극기 만들기입니다. 자, 먼저 화면 감추고 색창 1200에 800, 해상도 72 이렇게 만들고 레이어 추가. 그죠? 중심선에 십자가로 가이드선을 잡습니다. 됐죠? 중심에서 215씩 나가서 하나씩 더 잡습니다. 태극기 문양 바깥 원테두리.
그죠? 원도구 선택해서 Alt 누르고 중심에서 정확히 원을 그립니다. 가이드선까지 됐죠? 전경색은 빨간색, Alt Delete 됐죠? 컨트롤 D로 영역 취소하고 컨트롤 J로 layer 복사, 컨트롤 T, Shift 누르고 원을 정확히 4분의 1로 축소, 정확히 해야 됩니다. 됐죠? 엔터. 컨트롤 J로 작은 원 layer 복사, 컨트롤 누르고 layer 축소판, 눈 옆에 하얀데요. 축소판입니다. 클릭. 여기 영역이 잡혔죠? 전경색을 파란색으로 하고 Alt Delete. 다음 컨트롤 T. 됐죠? 중심 우측 중심선을 정확히 맞춰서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엔터 치고 layer를 빨간색 큰 원에 놓습니다. 선택하고 Delete. 파란색 뒤에 빨간색이 지워졌습니다. 파란색 눈을 감춰보면 그렇죠? 도구에서 사각 선택 윤곽도구 클릭해서 중심선 아래로 모두 영역을 잡습니다. Delete 날아갑니다. 컨트롤 D 하고 작은 빨간색 원 layer 선택하고 컨트롤 T, 방향키로 중심선에 정확히 맞춥니다. 엔터 치고 빨간색만 layer 두 개 영역 잡고 우측 layer 병합, 그죠? 컨트롤 J로 layer 복사, 컨트롤 누르고 layer 축소판, 전경색이 파란색에 Alt Delete, 파란색 됐죠? 컨트롤 D 영역 취소하고 편집으로 가서 변형 가로 뒤집기, 한 번 더 편집을 해서 변형 세로 뒤집기, 이동툴 클릭하고 방향키로 내립니다.
너무 내려갔죠? 다시 올려서 정확히 맞춥니다. 레이어 두 개 영역, 밑에서 두 개 영역 잡고 우측 레이어 병합. 자, 그러면 태극 문양이 만들어졌죠. 건, 곤, 감리는 제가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시간상. 한번 띄워볼게요. 이렇게 해서 파일 누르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형식은 JPG. 태극기 쓰고 저장, 확인. 자, 이상입니다.